자, 이게 제가 15년 전에 영국 Crockett&Jones 매장에서 산 구두입니다. 지금까지 잘 신고 있는데 제가 클래식을 좋아하게 된 이유가 이 구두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리고 윈저공이나 옛날 사진을 보면서 지금 봐도 멋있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변함없는 가치를 보여주는 사진들을 보면서 클래식을 좋아하게 됐어요. 지금 클래식 웨어 얘기를 하면서 130년 이상 된 뭐 알든이라든지 Crockett&Jones 같은 오래된 역사를 가진 브랜드들을 얘기를 했는데, 그 브랜드들의 구두가 수십 년 전에 영국의 국왕이 신었든 아니면 10년 전에 어떤 학생이 신었든 지금 제가 신든 그 가치가 유행이나 어떤 하이프 같은 게 없이 굉장히 지속될 수 있는 가치라는 것 때문에 클래식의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제가 클래식 웨어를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 이런 걸 생각을 하다가 음악도 클래식을 자주 듣는 건 아닌데 가끔씩 듣는 곡들이 몇 곡 있어요. 제가 첼로를 좋아하기도 하고 현악기를 좋아해서 파사칼리아라는 곡을 바이올린이나 첼로 연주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15년 전, 20년 전 영상부터 10년 전, 5년 전, 작년, 그리고 올해의 영상들까지 이 파사칼리아라는 곡을 올려놓으신 분들이 꽤 많이 있는데, 그게 뭐 스타일이 변하고 뭐 다양한 연주 방법이나 기교가 달라질 수는 있지만 어떤 아우라나 아름다운 곡 자체는 어디 가는 클래스가 아닌 거죠. 지금 이거는 한 4, 5년 전에 올라온 영상인데 자, 어떤가요? 지금 15년 전부터 10년 전, 5년 전, 1년 전 뭐 이렇게 다양한 연주자들의 다양한 파사칼리아를 들어봤는데 옛날에 연주했던 거라고 해서 되게 뭐 촌스럽거나 못 들어줄 그런 음악은 아니고 클래식이라는 게 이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저도 이런 연주회를 갈 만한 클래식 캐주얼 복장을 하고 왔는데 formal한 복장은 아니고 청바지에 이렇게 니트에 굉장히 캐주얼한 복장으로 입어봤습니다. 이제 가끔 이제 클래식이랑 캐주얼이란 말이 반대되는 용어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캐주얼은 formal과 반대말이죠. 그래서 클래식하지만 캐주얼할 수가 있고 formal하지만 모던할 수도 있어요. 캐주얼하든 formal하든 클래식 wear를 이제 좋아하는데 클래식이라는 거는 오랫동안 오랜 세월 동안 전통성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즐겨 입어서 인기가 계속 유지되어 온 것들이 클래식인 거거든요. 사실 없어진 클래식들도 많이 있죠. 뭐 음악도 마찬가지고 옛날에 있었던 복식이지만 지금은 더 이상 입지 않는 뭐 항아리 바지라든지 되게 특이한 복식 있잖아요. 뭐 남자 옷들 중에서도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봉긋하고 셔링이 많이 잡히고 한 옷들도 있었지만 그런 것들이 다 살아남은 건 아니고 아주 오래됐지만 리바이스 바지는 원형 그대로를 우리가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또 이런 바라쿠타 G9 자켓이라든지 사냥할 때 많이 입었던 바버 바버 자켓 같은 것들도 있고, 이 안에 있는 크리켓 니트도 사실 클래식 웨어죠. 지금은 클래식 웨어라고 하지만 예전에는 니트가 클래식 웨어에서 그 복식으로 굉장히 인정받지 못했던 시기가 있었어요. 니트가 어부들 그리고 이제 스코틀랜드에서 습하고 찬 기운을 막기 위해서 노동자들이 많이 입었던 옷이었었는데, 윈저공이라는 영국 국왕이 스포츠 할 때, 골프를 할 때나 페어아일 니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입으면서 그게 이제 포멀한 신사의 어떤 스포츠웨어로서 처음 이제 기능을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로 보면은 어떻게 보면 파격이었던 거죠. 이것 자체가 클래식 의류라기보다는 그냥 굉장히 위트 있는 운동복과 클래식 셔츠와의 결합 이런 거였던 거예요. 이제는 완전히 클래식 웨어로서 되게 깔끔하고 좀 격식 있는 자리에도 많이 입는 옷이 됐죠. 근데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클래식이라는 것이 그 시작이 어떻게 됐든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오랫동안 그게 검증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스타일로 그리고 다양하게 조합해서 입어보면서 어떤 스타일로 입었을 때 이게 너무 과하거나 못생기지 않고 이렇게 우아하게 표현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다 라는 검증이 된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클래식 아이템들은 갖고 있으면 뭐 어떤 조합들, 간혹은 모던한 것들과 이렇게 뉴발란스라든지 요즘에 나온 조던 뭐 이런 것들과 조합을 해도 굉장히 위트 있는 조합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검증된 옷이다 라는 것에서 첫 번째 제가 좋아하는 이유고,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 경제적인 것과도 관련이 되는데, 물론 클래식 웨어가 일반 옷들보다 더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지만 제 생각에는 최소 5년 이상, 그리고 많게는 좋은 아이템, 내가 보기에 정말 예쁜 아이템을 산다면 내 마음에 들게 10년, 15년 이상 입을 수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저도 사실 그런 옷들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자켓류 중에 뭐 10년 이상 입은 자켓이 있고, 그리고 구두들도 제가 20대 중반에 영국에서 1년 사는 동안에 그래도 영국에 왔으니까 하나 영국 거를 뭔가를 하나 사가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Crockett&Jones 구두를 사왔었는데, 그 후에 대학생 동안 엄청 잘 신었고, 그 뒤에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그때 당시에는 제가 구두 관리하는 방법도 모르고 했기 때문에 정말 비도 맞고 엄청나게 많이 신었지만 지금도 아주 예쁘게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정말 자원이 무제한이다 라고 하면 럭셔리 브랜드도 사고 굉장히 특이한 아방가르드한 옷도 사고 많은 옷들을 그냥 내 마음에 드는 것들을 다 사서 조합해서 입으면 가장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고 예쁜 것들을 많이 경험해 볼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극소수를 제외하고서는 그걸 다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저도 가끔은 뭐 명품 브랜드나 굉장히 독특한 제품들 혹은 인디 브랜드들도 사기는 사지만 일단은 클래식 웨어를 주로 갖춰놓고 이런 G9 자켓 같은 경우에 이런 걸 사놓으면 사실 이 안에 뭘 입든 굉장히 다양한 조합이 가능하거든요. 요즘 나오는 옷들도 가능하고 그냥 아주 클래식하게 넥타이에 셔츠에 뭐 이렇게 면바지나 아니면 슬랙스를 입어도 가능하고 뭐 물론 구두도 잘 어울리고 이렇게 스니커즈도 잘 어울리고 그런 면에서 클래식 웨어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물론 다른 것들도 조합해서 사고는 있지만 결국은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클래식 웨어를 좋아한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이유가 하나가 더 있다면 제가 어떤 자리 어떤 곳에서 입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점, 사람들이 또 깔끔하게 보고 그리고 예쁘게 볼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옷도 하나의 커뮤니케이션의 방법이라고 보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TPO라고 하는 때와 장소에 가장 적합한 옷이 뭐냐 한 가지만 골라라 한다면은 제 생각에는 클래식 캐주얼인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에는 너무 이제 포멀한 거는 너무 격식을 차린 것 같아서 그 분위기와 어울리지 못할 수가 있고, 그래도 저는 역시 포멀한 클래식도 좋아하긴 하는데 수트에 넥타이에 이렇게 뭐 구두에 그런 것도 좋아하긴 하지만 로퍼에 뭐 면바지에 이렇게 클래식 캐주얼 의류들을 뭐 예를 들면 군복에서 유래해서 온 야상 쪽이 있을 수도 있고 럭비나 운동 쪽에서 온 폴로 코트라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니트라든지 럭비 티셔츠가 있을 수도 있고, 사실 저는 이제 사진기자로 일하면서 여러 사람을 만나야 되고 또 여러 장소에 가야 되는데 굉장히 난감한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너무 후줄근한 뭐 등산복을 입고 갔는데 뭐 장례식장을 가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음악회에 유명한 피아니스트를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너무 이제 뭐 찢어진 청바지에 이런 것들이 그 장소에 맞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물론 이게 어떤 고정관념일 수도 있지만 옷도 하나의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상대방이 좋게 생각하는 거를 좀 맞춰주는 것도 필요한 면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변호사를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운동선수를 만날 수도 있고 다양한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 제가 클래식 캐주얼 의류를 입고 간다면 어떤 경우에라도 그렇게 무례하지도 않으면서 그리고 제 자유롭게 예쁘게 입을 수도 있으면서 좀 보는 사람이 좋도록, 그러니까 저는 두 가지를 다 생각하는 거죠. 제 만족, 자기 만족도 물론 있어야 되겠지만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어느 정도 용인할 수 있는 수준, 그리고 그걸 다양하게 즐기기 위해서 옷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경제적인 한정적인 재원으로 가장 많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옷들을 먼저 사고, 그 후에 거기서 변화를 주는 것들은 좀 모던한 것들, 아방가르드한 제품들, 이런 것들을 가끔씩 섞어서 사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에멜리온도르 소개 영상에서 한번 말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 나오는 어떤 streetwear나 힙합 웨어도 정말 그 정통성과 오랫동안 검증받아서 인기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은 이제 어떤 한 클래식 의류에 속할 수도 있고, 리바이스도 뭐 노동자들의 노동복이었지만 이제는 어떤 클래식 캐주얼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은 것처럼 많은 것들이 그렇게 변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클래식은 과거에 뭐 왕실이나 어떤 높은 계층의 사람들이 특정한 이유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옷들이 아니라 그냥 오랫동안 꾸준히 사랑받았고, 사실 군복에서 유래한 뭐 항공점퍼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M65 자켓이라든지 야상이라든지 다양한 뭐 군복 제품들도 있잖아요. 더 이상 그 옷들을 그렇게 용도로서 그리고 어디서 출발했느냐로 이렇게 규정 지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게 많은 조합들과 많은 사람들을 거쳐서 다양한 코디로 이제 검증이 됐다면 그게 이제 클래식의 어느 한 부분으로 들어가는 건데, 운동복들도 마찬가지고 땀을 흡수하는 셔츠가 스웨트셔츠겠죠? 그러면 그냥 운동복으로 입던 면티가 스웨트셔츠인 건데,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의 클래식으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디테일에 따라서 어떤 핏이 어떠냐 이런 거 가지고 클래식이냐 아니냐 나누기는 하지만, 제 생각에는 원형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우리가 오랫동안 즐겨왔던 것들이 클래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조합해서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의미로 우리의 클래식 에어포스 원을 또 하나 샀습니다. 이게 뭐 특별한 한정판은 아니고 아직도 공홈에서 팔고 있고, 크림이나 이런 거래 사이트에서는 정가 이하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오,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뭐 빈티지한 가죽도 아니고 그냥 민자 가죽에 굉장히 쨍한 주황색 컬러가 들어간 에어포스 원인데, 요런 게 이제는 클래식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핑계로 또 하나 클래식을 샀습니다. <laughs> 이거 추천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하게 이제 뭐 겨울에도 괜찮지만 봄, 여름에도 좋을 것 같고 싸게 사두면 두고두고 잘 신을 것 같은 신발입니다. 기승전 결국은 또 신발이네요. <laughs> 감사합니다.